사람 없을 때 빨리 찍어야 돼. 바로 찍으면 돼.
아, 뒷법을 봐.
아니,
좋아, 저기 봐, 저기 봐.
김밥이 장난이 아니야.
아,
너 며칠 전에 파주지 않았어?
카메라를 봐. 됐어, 이제 막 하면 돼?
막 하면 돼.
배 내밀어.
네네.
이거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방금 이거는 진짜로 정말 가정적인 모습이었다.
완전, 완전.
그지? 가정적인 모습이었어.
그리고 나는데
내밀어도. 아, 부각시켜야 주작이야. 임신.
더 카메라로 이렇게 포토샵으로.
계속 하면 되지? 너 계속 찍어. 빨리 저거 봐. 이게 공식 포즈야. 자기도 손 이렇게 해야지.
아, 왜 내밀어?
내밀어서 나온 애야.
아니, 내밀어서 그건 맞는데.
나 그리고 찍고 싶은 거 있어.
뭐?
이거 애기, 가상의 애기가 있는 거야.
어떡해.
아, 빨리 해. 아유, 해봐. 봐봐. 너, 자기는 이제 왼발 먼저. 시작. 그지? 시작. 아, 들어야지, 손을 먼저. 하나. 됐어.
한복!
어?
한복 가자.
한복? 벌써?
어.
난 근데 한복 입으면 피가
야, 이 배경 이거 하나만 찍는 거야? 바빠? 다음 스케줄 있어?
이거랑 저거 저기 밑에.
다음
한복 입으니까. 바쁘니. 아, 왜?
아니, 이걸로도 찍고 찍고 그냥
어, 하고 있는 거야. 한복 가자.
바빠요?
여기는 안 바빠. 많이 찍었는데?
야, 저 분수대도 있고 이런 분홍색 꽃도 있고.
분수가 안 이뻐.
그건 야.
저기 밑에서 찍을 거야.
아, 그래? 한복 바로 한복?
한복 가자.
근데 이거 배 튀어나온 거 좀 티나?
어, 많이 나지.
아, 나 그럼 나 아직 찍고 싶은 게 있어, 아직.
아, 그럼 옆으로? 알았어, 찍자.
그리고 근데 여기서 계속 해야 돼, 그러면? 여기 지금이라도 여기서 찍으면 안 돼? 그러면?
어, 여기서 찍자. 여기 앉아.
아, 앉아? 내가 생각한 거 쓴 건데?
뭔데, 쓴 거 뭔데?
이게 내가 줄다리기 하는 거야.
아, 그런 걸 많이 보고 왔네.
어?
외국 밈을 많이 보고 왔네.
오늘 짰는데 내가? 안 맞는데?
아,
순수 아이디어. 살인, 암살. 카파. 여기 한번 자기 저기 한번 보고 앉아있는. 이게 이혼 생각. 다음 서로의 각자 길을 생각하는.
한복 가자.
어?
한복 가자.
아니, 나 하고 싶은 거 있다니까?
어, 해.
태어났을 때 여기 애가 있는.
너무 높아. 어, 절로 가야겠다.
아!
그대로 가! 그대로!
아! 그대로! 야, 이거 찍어!
그대로 가!
그대로!
그대로 가! 저까지!
우와! 아, 이거 어제 하체해가지고 내가. 이거.
자기까지.
어.
하나, 둘, 셋.
누구셔?
맞아, 하나. 뒤에 내 걔 하나 더. 그럼 자기 이렇게 오, 해. 오, 해라. 어쩔 수 없다. 내 부인이 된 이상 그게.
아, 뜨거워.
됐어?
왜?
아니, 뜨거워서.
해가 너무 뜨거워.
아, 도망치자.
갑시다.
미치겠어.
기사님이 더 찍자 하잖아요. 왜 자꾸 가려고 그래요?
아니,
살짝 귀찮아하시는 것 같은데?
메인이 한복이기 때문에.
아, 메인 한복이고.
어, 씨.
아.
조심해.
근데 한복 티가 나.
여기는 컬러풀한 게 잘 어울려.
아, 그래? 알겠습니다. 이거 당근마켓에서 10,000원 주고 산 거. 아, 어?
누군가가 결혼할 때 입었을 거야.
결혼,
죽은 거야?
아, 어, 이혼하셨나?
어.
그런 것 같아.
아, 어. 아니야, 근데 다 이거 보면은
멕시코에서 다시 파는 거 아니지?
<laughs> 진정한 멕시코 사람이 되면 팔아야지. 보니까 이런 게 다 막 16년, 18년 그러니까 간직하다가 이제 무슨 의미냐.
아,
그래서 당근마켓 그런 식으로 많이 올라와. 이거 고급,
완전 아저씨한테 샀어?
완전 아줌마가 나왔어, 아줌마.
아, 자기 남편 거 몰래 팔았네.
그지, 몰래 팔았을 수도 있고. 괜찮네. 오, 저기 예쁘다.
이게 맞아?
아, 바지도 벗는다고?
아유, 지대로지.
신호.
내가 이렇게 어그로 끌을 때 자기 벗으면 되네.
신호.
신발을 준비 못했네.
짚신 만들어 가봐.
그냥 맨발로 찍어.
포토샵 10만 원.
저도야지.
어? 집신?
집신 넣는 거 10만 원.
짚신 포토샵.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만과 돌쇠가 있냐?
어. 나랑 똑같네.
어제 사랑방 갔다 왔다.
안 그래도 형이 그 말하더라.
아저씨가 불러줘가지고.
괜찮더라고.
뭔가 방금 그 사랑방이랑 이 풍경이 너무 잘 어울려.
<laughs>
가보자.
아, 그럼 좋지.
이거 뭐 발랐나?
안 발랐지?
발라야겠다.
발라줘, 발라줘.
어.
발랐다. 안 닦는다.
어?
잘 어울려. <laughs> 의식하고 있어서 그래.
이제 아예, 아니야, 의식도 안 하는 거야. 이제 아예 그냥 신경도 안 쓰는 거야.
아, 그래?
여기 검은 거 왜, 뭐야?
독, 독.
이제 검버섯이 날 때 됐지, 이제.
독이야, 독 저거.
<laughs> 독침, 독침.
윤주 이제 입술 썩었어.
왜 자꾸 썼던 배경만 써요, 사장님?
에이.
아, 그래?
그래서 보기 좋겠지 뭐.
내가 여기서 한 10명을 촬영했어.
믿어, 믿어, 좀 믿고, 믿고 해.
아, 그리고 다양한 그림을 원하시잖아요.
배경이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조금 더 이쪽으로. 조금만 한 발자국 앞으로.
묘한 표정이었어.
그게 그림자 살짝 오, 좋아.
묘한.
이번에 조금 앞으로. 스탑. 스탑.
날씨는 정말
아, 조금만 뒤로. 반 발자국 앞으로.
약간 확대 축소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확대 축소.
아니, 그림자를 걸치기 위해서.
아,
오, 확실히 전문가.
이마 맞대기 하자.
안 그래?
아, 그 박치기고.
잠깐만, 땀 닦는 거야? 때리는 거 아니야, 땀 닦는 거.
오, 되게 이쁘게 나왔어. 봐봐.
오,
어, 나왔어? 와.
대박이야. 화보야.
키스신 한번 가자, 키스.
이거
얼굴이 빨개졌어.
강제야, 강제.
극한 직업이다.
강키, 강키.
지금 몸이 형만 가니까.
어, 그래. 좀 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어, 많이 해줘.
무릎 꿇고 많이 하던데.
아, 무릎 꿇고 하라고?
뽀뽀하는 거.
저기요. <laughs> 저기요.
불안.
애기야.
어, 내 얼굴 가리면 어떡해, 손으로.
오케이, 좋아.
너의 죄를 사하노라.
야. 카메라 등치지 마.
옮깁시다.
됐어? 어디 이제?
저기 밑으로. 여기보다 꽃이 풍성해서.
아, 그래?
신발 신고 가.
아, 그럼 저기 폐지야, 이제 여기는? 어. 분수는 사이 대공원.
분수가 역광을 많이 받아서 찍어봤는데.
분수를 따로 찍어서 실내에서 찍고 <laughs>
포샵으로 태양을
합성해.
합성해줘.
빼빼로 파티.
페파, 페파.
빼빼로 하나 이거 물고 찍으면 되겠다.
어, 좋다, 좋다.
언니 배꼽에다 하나 꽂아.
<laughs> 연결, 연결, 연결.
좋다, 좋다. 배꼽 지금 꽉 찼어, 지금.
<laughs>
배꼽 지금.
좀 있으면 튀어나올 것 같아.
다 내가 짠 거야. 가상손? 아, 했구나. 줄다리기 했고. 어, 다 했네. 노홍철 엘리베이터 그거 해야 돼, 노홍철.
아, 이거?
어?
이거? 그 싸이 거기 나온 거?
어, 근데 내가 이제 그건 누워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애 태어나면 여기 애가 똑 떨어지는 거야.
아.
자기는 이렇게 똥 싸는 포즈 하면 돼. 으아! 살려라, 윤주야. 평생 남는 거다. 한번 살려서 그거 볼 때마다 웃으면서 살 수 있다.
지금도 웃겨?
좋았어. 아, 이게 꽃이 풍성한 날이 있는데 이게 시기가 아닌가 보다.
봄에. 봄에 진짜 풍성하고 이쁜데.
그때 또 만들어야 되겠네.
아, 5월, 6월?
그때쯤 돼서 또 만들어야 되겠다.
그때 이제 애기랑 같이 찍는 거지.
어? 그 애 낳자마자 또 가져야 되는데?
저기로 하자. 저기.
저 오빠랑 같이 찍어.
오, 잘 잡는다.
저 오빠?
그래, 한번 찍고 싶대.
몰라.
몸 너무 좋은데?
찍고 싶대요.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누구 집인지 모르겠어.
<laughs> 너무 귀엽다. 얘 너무 이쁘지 않아?
나도 해줘야지.
어? <laughs>
쳐다도 안 봐.
털 신기해.
난 해주지. 나도 곱슬인데.
털 신기해. 만져봐.
나도 곱슬이야.
아니, 얘는 완전 그거야. 얘 이름 뭘까?
오. 눈은
<laughs>
아, 에. 하나, 둘, 셋. <laughs> 제대로 웃어. 아니,
어!
아저씨들이 뽀뽀 이렇게 하는데 반대 손으로 이렇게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실 아저씨들이.
맞아.
아저씨.
옆으로 앉아서 할까? 윤주 옆으로 앉아서?
내가 아니
아, 윤주가 옆으로 앉아서 기생오라비처럼.
여기가 뭐가 이렇게 나왔어.
어? 좋지.
고추, 고추.
너무 강조되나? 섹시하게, 섹시하게.
엄마. 고개 조금 더 들고.
오. 우리는 거의 안 나오네.
아, 이거는 이건 샷이고 아까 찍은 거 있어.
주인공이 배경이야? 배경이 주인공인 거야?
오, 오.
기다려봐.
아, 좀 더 비굴하네. 아, 무릎 이렇게 끌으면 안 된다.
아유.
아, 이게 낫다, 차라리.
아, 뭐 많이 찍었으니까.
아, 오, 오.
이쁘지? 확실히 이쁘지? 이제 어때?
좋지, 좋지. 확실히 전문가 달라.
아, 오.
전문가는 달라.
복청인가?
윤주.
조금만 세 발자국. 고개 살짝 넣어. 어. 아니 이것만 안 하면 돼. 이것만.
와, 여기 털 있다.
알았지?
털 있어, 여기.
네? 이렇게? 이거 찍어줘. 우리 밥 찍어줘.
어떡해?
아, 비법을 파야지 계속 이거 찍는데. 컨셉샷이야.
어, 더워.
너무 잘하네.
더러워.
윤주가 안 까니까 내가 까야지.
형 찍는 거 저기 있어. 나이스 샷. 좋아. 좀만 더 찍자. 여기 보고.
옆으로 하는 게 더
어.
어.
오빠 기다려!
웃지 마!
아, 독사진이야?
좋아.
윤주 발성이 저렇게 좋은지 몰랐네.
이제 너 가수 됐겠다.
네.
이렇게!
밥 먹었잖아.
끝. 식사.
난 트레이닝 중이야 지금. 나? 카메라 앞에서 말 안 하기 트레이닝 중이야 지금. 침착맨이 그랬어. 조급하면 안 된다고. 그게 이제 개그맨 출신 유튜버들의 숙제지. 아, 안 해야 되는 게.
윤주 귀 닫았어. 귀 닫고 햄버거에 집중하고 있어.
힘들어?
이제
와, 신기하다.
배 엄청 나와.
가짜 같아.
그러니까 너무 커.
내가? 원래 이렇게 태어난 거 같아.
우량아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럼 좀 잘해.
그래.
더 잘해. 지금보다.
꼭 애들 있을 때, 꼭 너네 있을 때 꼭. 그 평소에 이제 뭔가 부딪히는 애들 생겨. 얘기해. 얘기 안 해.
아, 이거.
와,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처음이야?
좋아. 찍으면 될 것 같아.
그럼 처음이지 두 번째야?
아 그래? 난 모르지.
<laughs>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야?
난 처음인데.
<laughs> 질문 좀 그렇다.
왜?
만져.
아, 재밌어 근데. 몰라 몰라 몰라.
여기가 연결된 거야.
그럼 얘기 얘랑 얘기할 수 있는 호명령.
연결된 곳이야.
아씨 배꼽 빼.
자기보다 깨끗할 거?
아, 그 당연하지. 쳐다봐라.
숨 쉬지 마.
왜?
간지러.
쳐다봐 나를. 나 쳐다보라고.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를 돌려 고개를.
알았어, 숨 쉬지 말하자.
이게 째려보는 거잖아. 왜 이래?
왜?
다정하게 싸우지 마시고요.
우와!
오, 좋아, 좋아.
우아해. 우와!
좋아.
우와, 돼지. 우와. 우와.
되지?
한번 마주보고.
둘이, 둘이, 둘이.
둘이. 아씨, 저거 어디다 쓸 거야, 저 사진을.
<laughs> 눈이 또라이 눈이야.
자기는 조금 대각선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아니야.
배만 내밀어.
배는 이렇게 했는데 내밀어. 배 내밀고 고개는 살짝 이렇게 해서 얼굴로 살려 이렇게. 응. 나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빨리 얼굴 안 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얘 팔이 나와? 팔이? 이렇게 내가
오케이, 좋다.
끝. 한 거 이거 끝. 다 자기 위해서 다 자기 제일 좋아한다 이거지 나중에. 자, 기사님 준비됐어요?
나이 들어서 뒤늦게 출세한 그냥 조금 조금 사는 그 말단 양반이 어디 저기 종갓집 거기 막내 딸내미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씨바지. 옛날에 진짜 씨바지라 그랬어.
누구를?
나의 씨를 받는 기생.
여자를?
그지?
그냥 애 낳는, 그러니까 정부 말고.
씨바지란 표현이 어디서 생겼겠어? 그러니까 천민이지.
이걸 왜 갑니다.
배, 배, 임산부 배, 배꼽, 우리
좋아.
손, 셋.
애기. 오호, 이 시바지가.
어디, 어?
이 시바지가 이게.
돌쇠 주제. 어디 돌쇠 주제? 어?
예.
돌쇠 모드.
오, 잘 어울린다. 왜 이렇게 이쁘냐?
귀엽다. 진짜.
야, 이거 독사진 한번 찍어주라, 이거. 나봐, 이거, 야, 나봐.
정면도 좋고.
야, 이거 진짜 예술인데? 어우, 태우 죽이네.
한복 패션 같아. 패션 잡지.
오, 움직여, 움직여.
지 찍는 거 아는 거야, 이제.
관종이네.
아빠 닮아가지고.
좋네, 저야. 모자랑 한복이랑 잘 어울린다.
자, 마지막 5컷. 좋다.
좋아. 어우, 잘하네.
셋, 셋, 둘, 하나.
저 친구 포즈를 많이 안 해. 이 과정 찍어, 계속. 해. 하나, 하나, 둘!
<laughs> 들어, 일어나. 일어나! 아!
우와!
아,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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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우와.
하나, 둘.
우와! 하하! 야! 야! 빨리. 아우, 어우, 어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야,
떨어질까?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야, 내가 힘이 좋은데. 와.
엊그제
아.
어?
하체에서 그런가?
약해, 약해.
끝? 됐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수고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웃기네 저거.
이거 웃기다. 응? 난 유방이 좀 짝짝이가 됐네, 내가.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자기 씨바지 같다, 진짜. 어? 끌려와가지고. 이거 진짜 예쁘지? 자기가 넘기다가 이제 해.
응.
윤쥬는 아직 안 나왔어, 하나도. 이거 괜찮다. 플레이보이 광고 들어가면 좋겠다.
어우, 턱살.
응? 아름다운 겁니다.
안 아름다워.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 이거?
응, 전에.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난 이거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그러면 원본으로 가자.
응?
원본으로 가자.
아니, 저 그럴 거면은 고르는 게 의미 없죠.
아니, 굳이 마지막 하나 빼야 되는 거니까.
아, 됐어.
여기서.
사진 다 됐습니다.
아, 예.
예, 아주 평화롭게 아주. 예. 10장이 싹 다 맞네요, 맞네요. 10장이 싹이네요.
이거는 왜, 이거 넣은 거? 얼굴이 잘 안 나오는데?
이게 좋대. 다른 거 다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서. 윤쥬픽이야. 야, 마. 알았어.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주 훌륭하네요. 이거 원본 주세요. 네?
예.
저 인스타에 쓰게. 아?